나슬은 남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되어라 라는 뜻이라서 좀 더 남보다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미혼부모나 사회적 약자를 돕자라는 뜻으로 나슬이라는 이름으로 짓게 되었습니다.
봐봐, 여기. 활짝 웃을게요. 하나, 둘, 셋.
나슬은 이제 미혼부모를 의미하는 상품들을 직접 기획하고 제작까지 해서 여러 방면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 수익금으로 일부는 미혼부모 지원 단체에 기부를 해서 이제 미혼부모의 자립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나슬 활동하기 전에는 여러 가지 사회 문제점에 대해서 깊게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요. 나슬 활동 후에는 이제 사회적 사각지대에 있는 미혼 부모분들을 비롯해 많은 어려운 문제점들을 알게 되었고, 또한 그 어려움들을 지원하고 있는 기관들이 있다는 걸 깨달았고, 이제 사회를 살아가면서 갖춰야 할 올바른 가치관을 좀 더 확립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솔직히 사회적 문제에 대해서 사람들이 쉽게 알, 알 수는 없는 부분들도 많잖아요. 진짜 사각지대에 있는 사람들을 직접적으로 돕는다는 게 자부심을 느끼고 있고, 아, 나는 남들을 도울 수 있는 사람이고 어떠한 부분에서든 지원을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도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십이 회 공모전을 하면서 저희가 정말 작고 그냥 동네 축제에서만 판매를 하는 동아리였는데 작년에 공모전을 하면서 좀 더 그 다른 참여한 사람들이 아, 저희를 보고 아, 되게 잘 만들었다, 아니면 좋은 뜻이다, 나도 참여하고 싶다 이러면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그때부터 조금 더 나슬이 힘을 얻고 더 커질 수 있었던 것 같고, 올해에도 이 공모전을 하면서 나슬에 대한 애정도 더 생긴 것 같아요. 또 저희가 이제 열심히 준비하는 걸 나슬이 아닌 다른 친구들도 같이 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보고 다른 친구들도 나슬이랑 사회적 경제에 더 많은 관심을 갖게 돼서 홍보 효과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 공모전 참여를 하면서 저희도 이런 사회적 경제에 대해 많이 모르고 있다고 느꼈는데, 아무 영상 챌린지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사회적 경제를 알릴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이 더 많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느꼈습니다.
저희 동아리가 아무래도 미혼부모 분들을 위한 활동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번 공모전 영상에도 미혼부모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아이들 교육, 돌봄 같은 여러 내용을 담고 있어서 미혼부모 분들께서 보시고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돌봄 서비스.
미혼부모 분들 말고도 또 아이들을 돌보기 어려운 가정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청청프로젝트연구소 기관들이 <laughs> 많다는 걸 알리고 싶습니다.
많다는 걸.
이제 코로나 시기에 들어와서 아직 다양한 활동을 해보지 못했는데 내년에는 이제 미혼부모 관련해서뿐만 아니라 사회적 경제 부분에서도 좀 더 집중을 해보고 싶고, 다양한 활동에 그리고 축제에 또 나가서 제품들에 대해 소개도 많이 해보고 싶습니다.
내년에도 할게요.